안녕하세요. Hi. 손 흔들기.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皆さん、昼ご飯は食べましたか？ Hello, love of my life. Hi. 이모티콘들이 굉장히 많네요. 今食べてる？何食べてる？ Good morning. Uh, actually, here is very afternoon. 왜 안 움직여? 왜 저 움직이는데요? Hello from Thailand. サワディーカ。お腹いっぱいですか？よかったな。Hello, 오빠, 안녕하세요. L A K-Con. Yeah, we finally, we made it. こんにちは。 Flower shirt looks so very nice. Thank you. 먐미 어디 가는 중이에요? 저희가 어디를 갈까요? 제가 앞자리에 탔다는 건 일단 엔플라잉의 스케줄은 아니라는 거죠. 어디 가요? 촬영하러 가요. 출근할 때 소리가 들리지 않고 몰래 보고 있다. 점심 먹었어요? 네, 방금 먹었어요. Miss you. I see you. And you can see me. 머리색 예쁘다. 그죠? 햇빛 받아가지고 좀 약간 뭐랄까 좀 초록초록해졌어요. 점심 뭐 먹었어요? 저 이것저것 한식 먹었어요. 한식. 제육이랑 뭐 고등어랑 계란말이랑.
日本は雨ですか？日本どこ？日本も広いんじゃないですか？ 어디 가요? 어디 갈까요? 저희가 굉장히 재밌는 걸 하러 갈 거예요. 알바 중, 알바 가는 중. 아이고, 벌써 힘들어. 힘들면 안 되는데. 힘들지 마요. 힘내요. 파이팅. 오늘 생일이에요. 세상에. 생일 축하합니다. 저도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 오늘 고양이랑 싸웠어요? 고양이랑은 싸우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져요. 어차피 사람이 져요. 고양이랑 싸우면. 오빠, 나 오늘 열한 시간 알바야. 어, 괜찮아요. 일 열심히 하시는 만큼 그만큼의 대가가 따라올 거예요. 파이팅 하십시다, 우리. 지금 숙제 안 하고 핸드폰 하는 중. 그렇죠. 숙제는 내일의 저에게 맡기는 거예요. 엘레, 잘 지냈어요? 잘 지냈죠? 오빠 시험 화이팅 해주세요. 시험 기간이에요, 지금? 세상에. 오빠 나 공부 중이야. 와, 시험 기간인가 보네. 아, 제가 어, 고등학교를 다닌 지 꽤 돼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시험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 멕시코, 메xico, hola. Have you saw Spider-Man? No, not yet. I'm working now. <laughs> Cheer up. 무슨 촬영 가요? 전에 어제 재현이가 스포했다면서요. 스포를 해버렸다면서요. 재현이랑 같이 촬영하러 가요. 왜 차에 한 얼간이 뿐인가요? 두 얼간이 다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재현이한테 약속을 했어요. 어? 재현아, 팬분들이 너를 보고 싶어 하시는데 손만 혹시 나와줄 수 있어?
재현이도 같이 있어요. Thank you. 네, 밥 먹었어요. 전에. 오늘은 얼룩 고양이야. 얼룩이 많습니다. 먐미 오빠 촬영하러 가요? 네, 먐미는 촬영하러 갑니다. 아니, 이게 되게 좀 약간 제가 저를 지칭할 때 먐미라고, 고먐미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되게 좀 뭐랄까 좀 민망했던 게 저희 가족들끼리 이제 연락을 하는 그 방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막 뭐 엄마랑 아빠랑 누나랑 저랑 이렇게 넷이 있는데 거기서 네, 훈아 너는 뭐, 뭐, 뭐 했어? 뭐, 뭐 밥 먹었어? 이러는데 음, 누나가 저한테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어, 먐미는 아니, 아니 나네 <laughs> 이래가지고 되게 좀 누나가 많이 식겁을 한 것 같더라고요. 이게 저도 모르게 손가락이 <laughs> 그렇게 움직여요. 저도 많이 놀랬어요. 제가 삼 인칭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인데도 이게 손가락이 버릇처럼 그렇게 가더라고요. 그러고 싶지 않았거든요? 먐미자 출력 오류. 맞아요. 오류, 오류 났어요. 진심 저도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그럴 생각도 없었고. 친구랑 지금 같이 보고 있어요. 친구분 안녕하세요. 녹색 머리의 고양이. 이게 햇빛 때문에 더 녹색처럼 보일 거예요. 먐미 잠 푹 잤어요? 어, 너무 푹 잤어요. 지금 얼굴이 빵실빵실해져가지고. 눈 진짜 귀엽네. 아니, 오늘따라 제가 제 눈이 되게 달라 보여요. 좀 이상해요, 제 눈이.
나 오리고기 먹을 거야. 오리고기 맛있죠? 머리 푸딩 어디 갔어요? 푸딩 있을걸요? 지금쯤이면? 없네. 라이브 알림 보고 이제 일어났어요. 잘 잤어요? 달라 보이긴 하는데 이상하진 않아. 이상해요. 너무 푹 자서 눈이 좀 많이 부은 것 같아요. 스위치 게임 해봤어? 네. 저, 음, 저 열심히 승엽이 형이 준 선물 열심히 활용하고 있어요. You want chicken? Yeah, I always. We always. 손가락에 치즈 스틱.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제 손가락은 빵실빵실하죠, 늘. 녹색으로 염색했어요? 아니요, 녹색으로 염색했다기보다 블루블랙이었는데 색깔 빠지니까 녹색이 됐어요. 다른 멤버들은 무슨 선물 줬어요? 궁금. 음, 승구는 휠을 줬고, 그 승엽이 형이 준 선물에 이제 부가로 할 수 있는 그런 휠을 줬고, 재현이는 제 이 핸드폰 케이스랑 제 에어팟 케이스를 또 맞춤 제작을 해줬더라고요. 우리 몇, 우리, 아, 먐미랜다 또. 우리 <laughs> 마루랑 저희 마루, 우리 마루를 이제 사진을 갑자기 달라는 거예요. 전 솔직히 재현이가 제 생일 선물 뭐 해줄지 알고 있었어요. 갑자기 저한테 야 훈아, 너, 너 핸드폰 기종 뭐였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음, 그때부터 어? 케이스 해주려고 하나? 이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야 훈아, 너네 먐, 아, 먐미랜다. 고양이님들 <laughs> 고양이님들 사진 좀 줄 수 있니요? 그래서 음, 확실하구나. 이러다가 어, 혹시 이분 성함이, 존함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 이러길래 음, 이건 백 퍼센트구나. 그래서 저희 마루, 마루 사진이 들어간 제 핸드폰 케이스와 에어팟 케이스를 또 재현이가 해줬어요.
근데 다들 점심시간이지 않아요? 생각보다 많이 봐주시네요. 오늘 하늘공원에서 고양이를 많이 만났어요. 많은 사진을 찍었다. 하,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시는군요. 기타를 치는 것은 멋지, 멋지다. 좋은 삶이죠. 기타 치는 삶. Speak English, please. 아, 오케이. 먐미. 아직. 왜 밥 아직 안 먹었어요? 케이스 보여줘요. 케이스가 배송 중이래요. 주말이 껴가지고 이게 제작을 하고 또 저한테 오는 시간까지 있으니까. こんにちは. Wink please. 일해요. 아, 일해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랑 이제 재현이랑 두얼간이 촬영을 하러 갑니다. Let's do it again. 생일상을 못 받았어요. 저는 저희 승구가 미역국 끓여줘가지고 한 두 국자 먹었어요. <laughs> 먹을 시간이 많이 없어서. Wink again. 훈 오빠, 네, 안녕하세요. Texas loves you. Hi, Texas. Hi. 기대돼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엄청난 것을 찍을 거예요. 콘서트 못 가서 아쉬워요. 부산에 살아서 다음에 꼭 갈게요. 음, 우리가 부산에 가야겠어요. 제 마음대로 되는 것은 아니지만. 파이리가 좋아요? 꼬부기가 좋아요? 꼬부기죠. 파리 콘서트 갈 거예요? 파리 너무 기대돼요. 되게 제가 유럽은 두 번째라 너무 기대가 많이 돼요. Recommend a song. What kind of? 되게 파리 하면은 엄청 막 에펠탑 있고 좀 뭐랄까 되게 엄청 낭만적인 도시라 많이 표현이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기대돼요. 두알간이 보고 입덕했어요. 너무 웃기고 귀여워서.
아리조에. 아, 진짜 콘 못 간다고 하니까 직접 오겠다고 하는 것. 차스윗 훈다정. 아니에요. 다정은 승엽이 형 거예요. 승엽이 형이 이제 본인을 소개할 때 되게 이다정이라고 소개하더라고요. 승엽이 형 다정하지. 중국에 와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오세요. 저는 아직까지 제대로 된 중국 본토 음식을 먹은 게 훠궈밖에 없는 것 같아요. 승구랑 그때 훠궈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기대가 됩니다. 오빠도 오늘도 힐링 방송이야. 글쎄요, 열두 시 반에 제가 어떻게 힐링을 드릴 수 있다면 감사합니다. 다른 멤버들은 아직 자고 있나요? 일단 확실한 건 재현이는 깨 있어요. 저랑 같이 움직이거든요. 어디 가요? 저 재현이랑 촬영 가요. 마라탕 좋아해요? 마라탕을 휴게소에서 한번 먹어봤는데 음, 근데 그게 제대로 된 마라탕인지 모르겠어요. 어디 갈까요? 음, 어디인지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저희 두얼간이를 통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빠 보면 기분이 좋아요. 그래요. 너무 다행이다. 좋겠다. 어허. 영어로 할 수 있어요? 음, yeah, of course. 오빠의 눈은 크다. 작은데요. 일하고 있어. 응원해줘. 일하시는 모든 분들 파이팅이십니다. 저도 나름 일하러 가고 있어요. 물론 너무 재밌게 하고 있지만. 이 점심시간 이 분 남았어. 가기 싫어. 점심시간 이 분 남았어. 으악. 아, 점심시간. 점심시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거 아니에요? 저 학교 다닐 때 그랬는데. 이 분밖에 안 남았다니. 이 분 뒤에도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형제. 안녕하세요, 형제. 도착했나봐요. 오, 어떻게 알았대?
라이브 보려고 커피 포기하고 달려왔어요. 세상에. 감사해요. 근데 너무 도착을 해버려서 <laughs> 저도 이제 촬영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먐미, 승장, 승엽이 형, 일어났나. 승엽이 형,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왔나. 내 촬영 가야 된다. 운동하고 왔나. 아무튼 여러분들 저는 이제 촬영 다녀올게요. 바이바이.